한번 봐보세요. 저는 그거 빌라에서 뜯어냈는 거 싱크대하고 문 왁구 이런 거 나무 버리러 왔는데 여기 나무만 전문적으로 이제 받는 폐기물 처리 업체예요. 그러니까 이 나무를 이렇게 기계에 이거 컨베이어 벨트 다 돌아가잖아요. 저렇게 가루로 내는 거예요. 가루로 빻아가지고 이게 다시 재활용하는 데 쓰일 거예요. 뭐 톱밥이라든지 다시 무슨 뭐 OSB 합판 같은 거 만드는 게 본드 접착에 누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렇게 다시 재활용하는 거예요. 이게 recycle 사업인 거죠. 엄청 커요. 또 이제 나무만 다 골라가 버렸거든요. 그 뜯었으니까 장판하고 한꺼번에 나온 거지. 이거는 나무 아니라서 버리면 안 돼요. 이제 개근을 여기 개근기에다 하잖아요. 해보니까 220kg 나왔어요. 키로당 70원 곱해가 이래 하면 지금 계산을 제가 15,000원 했습니다. 15,000원요. 빌라 그냥 조그만 거 하나 뜯어내가 나무값만 폐기물 처리비 원가가 한 15,000원 나왔다 이래 보시면 되겠네요. 경찰서 다 왔어요. 서류 뗀 거 안 봐요. 이마에나 돼요. 이마에나. 이거 핸드폰 견적서, 핸드폰 수리비면 뭐 거의 74만원 정도 나왔다. 뭐 상해 진단서하고 치료 받았던 내역하고 다 떼왔는데 이 새끼는 내가 용서하면 안 되는 게요. 묻지마 폭행이잖아요. 나는 복싱을 하고 격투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방어를 이만큼 잘한 거거든. 근데 일반 사람들이 이 사람 만나갖고 그래 맞았으면은요, 그 사람 엄청 다쳤을 거예요. 뭐 경찰 올 때까지 끝도 없이 나를 때리려고 계속 했는 새끼인데 경찰 올 때까지 거의 뭐 한 20분 동안, 한 15분 20분 동안 누가 그래 덩치가 엄청 좋았다니까. 그런 놈한테 그래 폭행을 하면 당해봐요. 일반인들 같으면 진짜 많이 다친다니까. 이런 새끼는 버르장머리를 딱 고쳐줘야 돼요. 나는 내가 뭐 안 다치고 아픈 데 없지만 이런 새끼는 이거 본때를 좀 보여줘야 된다고. 그러니 내가 이래까지 여와가 하는 거예요. 저 지금 방금 경찰서 그 갔다 나왔거든요. 와, CCTV 봤거든요. 충격적이다, 충격적이야. 저도 술을 먹고 갔다 했잖아요. 제 기억보다 훨씬 심하게 야가 난동 부렸어요. 그러니까 나는 내 기억이 아픈 데가 별로 없으니까 몇 대 안 맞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운동 많이 했는 거 오래 보신 시청자님들 아시잖아요. 그래 일반인들하고 몸놀림이 달라요. 때리는 주먹도 잘 피하고 스텝 밟고 등 돌리고 안 도망가거든요. 마주보면서 백 스텝 빠지고 도망다니고 하는데 거의 제가 동영상 찍힌 게 경찰 올 때까지 보니까 30 몇 분이 찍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호텔에서 입구에서 좀 찍힌 거 난리 뿜어 대략 이제 한 20분 동안 실랑이를 그래 하고 야가 나를 때리려고 한 건데 이 새끼 전화번호 여 있다. 경찰이 뭐 야가 합의 보고 싶다 하니까 연락하고 싶으면 해라 뭐 이러고 주시더라고요. 뒷자리 공개 이거 해볼까 이 새끼 이거 막. 근데 뭐가 충격적이냐면은요, 이 새끼가요, 와, 내 진짜 너무 소름 돋았는 게 지가 내 핸드폰 던지고 박살낸 거 맞아요. CCTV 보니까 이제 내가 가랑 실랑이가 일어나고 지가 나를 때리고 하니까 내가 핸드폰을 소파 위에 올려놨는데 지가 막 나를 때리려 하고 이래 못 때리게 이제 몸을 이래 밀잖아요. 미니까 팔이 지가 안 닿으니까 다리를 있잖아. 이래가 막 차가 내 이쪽하고 맞더라고요. 그래 내가 뒤에가 아파서 그 걷기가 좀 힘들다 그런 동영상도 찍었잖아요. 그 다리를 좀 몇 대 맞네 이쪽에 걷어차고 하니까 나를 능가보려고 막 걷어차고 했더라고요.
근데 보니까 이제 지가 나를 때리려고, 죄송해요, 담배 한 대 피우고 있어요. 속이 좀 상하니까. 나를 때리려고 풀스윙으로 때렸는데 제가 피해보니까 지 혼자 이래 넘어지는 거 알죠? 때리면서 넘어지는 거. 그럴 수 있거든요. 복싱 선수도 풀스윙 제대로 전자가 때렸는데 상대가 좀 피해보면 이래 몸이 체중이 쏠려요. 근데 이제 선수들은 뭐 그래 체중이 좀 쏠려도 넘어질 만큼은 다 균형 잡지만 일반인들은 세게 때리려고 풀스윙 때리는데 상대방 피해보면 체중 실어가 때렸는데 피해보면 그대로 지 혼자 휘다닥 넘어지거든요. 보니까는 로비에 지가 그대로 철퍼덕 넘어졌어요. 넘어지니까 지가 열이 받으니까 더 때리려고 와가 엄청나게 이제 몸이 정말 거칠게 달라들었는데 이 호텔 로비 직원이 두 명이 막 말리고 해도 못 말리고 그걸 다 뚫고 나한테 달려들어가 같이 와당탕 끌어안고 넘어졌어요. 제가 넘어졌는데 넘어진 상태에서 pounding을 치고요. 가가요. 옆에 있잖아요. 화분이 있었거든요. 호텔 로비니까 협화도 있고 화분이 요만한 거 올려놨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한 손에 안 잡힐 만한 조금 큰 거, 그거를요 들어갖고 넘어져 있는 나를 때리려고 들었는데 호텔 로비 종업원이 있잖아요. 손으로 이제 같이 야랑 끌어안고 말리고 있는 거지. 그거를 딱 잡아붙다니까. 그 화분을요 딱 잡아보니까 가가 그대로 미끌리면서 화분 있잖아요. 그 화분에 그 식물 있잖아요. 식물만 뽑혀갖고 나한테 던졌다니까. 그 만약에 호텔 종업원이 그거를 이게 화분을 안 잡았으면 나하고 거리도 엄청 가까워서 난 여 넘어져 있고 지는 이쪽에 있는 화분을 들어가 던지려고 딱 했으니까 그거 그대로 던졌으면 물론 내가 이렇게 카바치고 막았겠지만 엄청나게 그게 했을 거예요. 그 이 새끼가 그걸 딱 던지게 놔뒀어야 됐는데 호텔 종업원이 그걸 안 잡고 나 나빴으면 그 정도까지 들어가야 이제 내 팔에 이거 다 깨지고 화분까지 돼야 이제 그 흉기잖아. 그 정도면. 그래야 판사가 볼 때 이 새끼 존나 재질 나쁜 걸로 가는 거지. 근데 내가 뭐 2주밖에 안 다쳐보니까 그래 이제 담당 형사님하고 얘기하니까 이 새끼가 지금 뭐 공무집행 방해랑 제 핸드폰하고 안경 박살냈으니까 재물 손괴랑 뭐 폭행하고 요래가 3개 지금 몇 개가 있는 것 같네, 제목이. 근데 와, 이게 진짜 내가 영상 보면서 너무 소름 돋았어 진짜로. 그렇게까지 야가 내한테 때렸을까? 내가 내 머릿속에 맞은 기억이 없으니까. 근데 보니까는 엄청 많이 때리려고 지랄을 했네요. 근데 내가 많이 피해보고 했으니까. 근데 이제 나도 내 기억보다는 한두 대를 더 맞았네, 영상을 보니까. 그래 어쨌든 간에 아, 이 새끼를 내가 이거 진짜 왜 붙고 이거를. 근데 CCTV만 딱 보잖아요. CCTV만 딱 보면 판사님이 이걸 딱 봐도 있잖아요. 이 새끼 재질 존나 나빠 보여요. 왜냐하면 일단은 호텔에 지 아무 그거 호텔 투숙객도 아닌데 들어와가지고 그 난동 비우고 일면식도 없는 사람 그래 때렸는데 화분까지 던질라 할 정도로 심하게 때리고 그랬기 때문에 물론 내가 다 카바치고 잘 안 맞았지만 판사님이 볼 때는 재질 심해 보여요. 그래 이제 담당 형사님도 얘기하기가 뭐 벌금이 일반적인 폭행치고는 뭐 많이 나올 거다 얘기하시던데 뭐 그래 뭐 아무튼 뭐 상황이 그러네요.
그래 아무튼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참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거예요. 와, 진짜 어이가 없다. 그래서 갔다가 이제 점심 먹고 내 현장 왔어요. 요 이제 빌라 수리해줘야 되거든요. 요 문집에 제가 거래하는데 문을 넣어놔라 했어요. 원래 같으면 내가 돈 주고 문 사가 내가 꼽을 건데, 근데 종민이 도와주고 하니까 시간 걸리고 하니까는 그냥 요래 사람 시켰죠. 돈 작업비 주고. 저는 이제 저 수전 내림 해놔야 이제 싱크대가 밑으로 원홀로 해가 이렇게 딱 가니까 수전 내림 해야 되고 타일 붙여야 되고 저 샤시 2개 빼가 저는 교환해야 되거든요. 저 이제 샤시 뺄 거예요. 빼가 작업하고 그러고 이제 몰딩 치고 걸레받이 대고 내가 그 정도만 하면 돼요. 공구하고 다 갖다 놨는데 오늘 다 하지는 못하지만, 왜냐하면 뭐 여러 가지 뭐 자재하고 이유들이 있어요. 또 타일하고 요거 욕실 자재도 맞추고 왔다 갔다 해야 되고 해가지고 이제 뭐 쉽게 말하면 욕실 공사랑 여기 주방 타일하고 수전 내림하고 몰딩 걸레받이 그거는 이제 제가 한다 이 말이죠. 사람 떼주면 뭐 별로 평수 작아서 몰딩하고 별거 칠 것도 없는데 또 목수 한 푼 줘야 되고 타일도 요 작아요. 작아 덧방할 건데 뭐 혼자 사부작 하면 되죠 뭐. 샤시 다 뺐어요. 뭐 인자 이런 거는 솔직히 제가 눈 감고도 하겠다. 그 뭐 잘난 체 아니니까 오해는 마시고요. 그 이제 이런 걸 계속 해보니까 평수도 작잖아요. 그래 뭐 혼자 다 이것저것 할 줄 아니까 이제 이런 거 하나 올수리 하는 게 뭐 제 느낌엔 그래요. 크게 뭐 공사 일도 아닌 것 같다. 수전 내리려고요 할라 하는데 차에 브레이커가 없네요. 그 지난번에 공사하고 산에다가 다 공구를 갖다 놔버리니까 저 일자 드라이버 저거 중앙마 망치로 때리가 구멍 내볼라 해도 안 되고, 그래 뭐 오늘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것밖에 없다. 그거 왜냐하면 이제 몰딩도 색깔을 좀 맞춘다고 내가 문했던 집에 그 갔더니 바로 못 사가 돼요. 그러니까 이거 색깔 맞는 게 재고가 없다 해가 그 문을 꽂아주러 와야 돼요. 이분들이 내일 그때 이제 그거를 사가 온다 해가 개수대로 내가 주문했고, 그리고 그게 있어야 몰딩 걸레받이를 치는 거고, 타일도 이제 오늘 주문을 발주를 넣었어요. 발주 넣어도 이게 <clears throat> 바로바로 안 되니까 그냥 앞전에 거래가 색깔 아이보리 계통 맞춰놨는 그 집이 있어가지고 그 집에도 재고 쌓아두는 집이 아니거든요. 그거 이제 또 얘기해갖고 이제 발주해가 내일 오면 내일 하면 되고, 그 제 생각에 이제 내일 타일 오면 타일 붙이고 이제 몰딩하고 치고 브레이크하고 집에서 가져와가 이거 하고 창 저거 발주 넣은 거 이제 며칠 뒤에 오고 하면 꽂고 뭐 도배장판 떼줬고 이제 저 싱크대 들어오고 그러면 되거든요. 할 것도 없다. 집에 가야겠다. 뭐 하겠노 이래 혼자서. 아, 오랜만에 기장집에 산에 가니까 기분이 좋은 건가? 그냥 이 길이 익숙하니까 그냥 익숙한 길이 오니까 그 마음의 안정감 같은 게 좀 들어요. 지금 보세요. 가로수가 다 그거네, 은행나무인데 이제 단풍이 다 물이 들어서 노랗고 이쁘다 참.
근데 이제 어제 비가 왔고 어제 오늘 엄청 날이 추운 것 같아요. 그 실제로 날씨 기온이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. 그 제가 느끼는 체감도 너무 춥기도 하고, 저 뭐 겨울 코트 이런 것도 안 입고 맨날 옷 이래가 대충 입고 다니니까 뭐 더 추운 느낌이 들죠, 저는. 근데 좀 그런 거 있네요. 어제도 비가 오고 이러니까 기분이 주룩주룩 안 좋고, 오늘 또 날씨가 이렇게 흐리면서 싸늘하니까 이제 뭐랄까 그 기분이라 그래야 되나, 에너지가 좀 많이 없네요. 그러니까 이게 좀 뭐 텐션이 높아야 되는데 이제 날씨가 이러니까 이 텐션이 되게 떨어져 있어 다운돼 있는 것 같아요. 그 이제 날이 갑자기 추워지니까 몸도 더 쑤시고 아픈 것 같고 그런 거 아시죠? 왜 그 연세 드신 분이나 뭐 수술 많이 했던 분들은 비 오고 이러면 뭐 수술 자리나 그런 데가 뭐 무릎이 허리가 쑤신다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. 뭐 제 몸이 딱 그런 것 같아요. 날이 흐리 보니까 이제 몸에 에너지가 탁 떨어지는 느낌. 그래 오늘은 뭐 딴 거 일은 하면 돼요. 타일도 주문했는데 그 발주 넣으니까 이제 그 배송 오잖아요. 배송 비주고 그 뭐 빠르면 오늘 또 온다 했어요. 뭐 지금 출발시키면 6시 7시에 도착할 수도 있다 하던데 그 시간에 나가가 타일 삐직삐직 혼자서 안 붙이려고요? 옛날 같으면 그 지랄 했겠지. 옛날 같으면 그래가 뭐 12시 1시까지 하고 들어왔을 텐데 뭐 오늘은 안 그러려고요. 그 뭐 돈 좀 더 주고 타일 그 빌라에 옮겨 놓으라 뭐 배송기사님이 몇만 원 더 받고 빌라에 다 넣어줄 거니까. 그래 난 아프고 이제 내일 일찍 나가가 작업하려고요. 왜냐하면 내가 이제 그 6시, 6시 반쯤에 도착한다 했는데 그 뭐 한두 시간 기다렸다가 받아도 되는데요. 받고 공사 작업해도 되죠. 되는데 그래 해보면 또 내가 기장산에 또 깜깜하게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냥 기분이 이제 산에 들어갈 때 해가 있을 때 들어가야 이제 내가 마음이 괜찮은데 해가 다 빠져가 깜깜한데 산길 올라가면 그거 기분 되게 안 좋거든요. 산길 어두운데 혼자 올라가가 혼자 불 켜가지고 막 이러는 게 싫어요. 그래서 그냥 해가 있을 때 오늘 일찍 들어가고 일찍 쉬려고요. 일찍 쉬고 내일 일찍 나가가 뭐 타일도 붙이고 작업하면 되지. 아유, 오랜만에 집에 일찍 오니까 기분이 좋네. 아, 근데 춥다. 벌써 겨울이다, 겨울. 씨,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데. 이씨, 더 내려앉았네. 큰일 났다. 이거 좆됐다. 이거 차 우야노 이거 바퀴. 이 내려앉았붙다. 이거 어떡하지? 아씨, 이래가 몰고 나가갖고 어디 바람 넣어야 되나? 큰일 났다. 어떡하노? 좋은 벤츠가 씨 똥차 다 됐붙다. 이래 세워놔뿌가. 아, 날 추운데 파가 얼어 죽지 싶은데. 살아있나? 아, 나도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데 죽겠네. 파 색깔이 파란 거 보니까 아직은 살아있네. 조만간에 뜯어 먹어야지. 아, 저 오늘 그냥 일찍 쉴 거예요. 아, 졸라 춥다, 씨.